봐봐 얘들아. 봐봐.
어쨌든
어렵긴 한데 지금 규칙이 있어.
삼, 칠, 십일.
아니 아니야. 두 개 차이 나죠. 두 개 차이 나죠. 두 개, 두 개씩 차이 나죠. 그죠?
뭐지?
여기도 두 개씩 차이 나죠. 맞아요? 자, 근데 이런 유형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거거든? 아, 앞으로라고 하면 이제 고등학생까지 포함이긴 한데. 자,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냐면요. 잘 봐봐. 이쪽을 공략하지 말고 번분수 쪽을 공략해. 번분수 쪽을. 이해돼요? 조금 어려운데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볼게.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다가 번분수는 없애려면 여기다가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수를 곱하기로 했지. 맞아?
네.
그럼 여기다 만약에 A를 곱해봐. 여기다 몇을 곱하면 이게 다 없어지겠어. 번분수가. A에 몇 제곱 곱해야지 번분수 다 없어질까?
이천백.
이천백 곱해봐.
예? 아,
이해돼? 그럼 여기는 뭐겠어, 여기? A에 이천 아닐까?
천오십.
설마 반 나눈 거야? 약분한 거죠, 약분. 이천구십팔 이렇게 되겠죠? 이해돼요, 이거?
아,
이해돼?
오?
아, 이해 안 돼?
잠깐만, 그러면은 나누는 거니까.
이렇게 되겠죠, 이렇게.
음, 오케이.
쭉 가서 일 되겠죠, 맞아요?
네.
맞아요?
오, 아! 아, 아.
자, 조용히 봐. 조용히 봐.
어, 알았다.
A에 이천백 하고 여기는 A 더하기 A 세제곱 더하기 A 오제곱 더하기 쭉 해서 A에 이천구십구까지 가겠죠.
네.
근데 이제 잘 봐봐. 어차피 우리가 여기다 뭘 곱했잖아. 근데 얘랑 얘랑 지금 이제 몇 개 차이야? 얘가 이천구십팔, 얘는 이천구십구. 그치? 맞아?
네.
그럼 여기다 몇을 곱하면 이천구십구가 되겠어?
A.
하나 더 곱해, 하나 더 곱해. 무슨 말이에요? 그럼 얘가 뭐가 돼? A. 맞아? 얘는 오, 얘는 칠, 얘는 구. 이해돼요? 위에랑 아래는 어때?
같아요. 네.
같아지죠? 그래서 답 사 번. 어려운데 이해되겠어?
네.
어, 요런 유형 많이 나옵니다. 알았죠? 고등학교 한 이 학년쯤 많이 나와.